김치 맛나다. 달지 달죠. 아, 그나저나 김치 배달할 사람 다 어디 갔어? 그러니까 얼른 와야 우리가 나눠줄 텐데.
언제 다 돌아다니냐.
그러니까요.
야, 뭐냐?
아까 수염 붙인 줄 모르고 김치 먹다 이렇게 됐네요.
야, 무슨 산타가 김치를 묻히고 다녀. <laughs> 야, 이렇게.
그러니까요. 계장님, 오늘은 배달 더 이상 못 갈 것 같은데요?
왜?
아니, 루돌프 안색이 점점 더 안 좋아져요.
얼굴이 노래진 것 봐. 우리 계장님이 너무 무겁지?
아이, 뭐라는 거야? 니네 짰냐? 빨리 가자. 이제 몇 주 남았어?
30가구요.
아, 너무 많아.
투덜대지 마. 다 주민들을 위한 거야. 다 가자, 빨리. 다 가자. 아, 같이 가.
아, 여기다. 어머니, 맛돌이 김장김치 왔어요. 아, 금방 나갈게요. 네. 아,
날씨도 추워 죽겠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시는 거야?
어머니, 아직 멀으셨을까요?
아, 곧 나갈게요.
네. 계장님, 언제까지 기다려요?
너무 추워요.
아, 계장님, 루돌프도 봐요. 코 빨개진 거. 코가 이렇게 빨개, 지금.
어머니, 어머니, 저희 그냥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
아유, 너무 늦었지?
어머니, 어머니,
아유, 네. 미안해, 미안해. 내가 매번 김치를 받으니까 고맙고 미안해서 뭐라도 해드리고 싶어서 고구마를 챙기느라고 늦었어. 응.
어머니.
아유, 어머니, 말씀하시지.
내가 나이가 드니까 마음처럼 빨리빨리 움직이지도 않아. 여기 고구마 식기 전에 어서 드셔. 김장김치 맛있게 잘 먹을게요. 응.
김치 드리러 왔는데 재료 선물을 받네요.
감사해요, 어머니.
여기 잠깐 쉬었다 가게, 쉬었다. 아우, 힘들어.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오, 아우, 자, 아이고.
아, 너무 힘들어. 아.
배고픈데 고구마 줄까 봐.
고구마?
어, 고구마 먹고 가자.
잠깐만. 뭐가 있는데요?
뭐야?
매번 저처럼 어렵고 나이 든 사람을 챙겨주셔서 고마워요. 덕분에 늘 힘이 나고 따뜻한 겨울을 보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배달 가볼까요?
가자.
그래, let's go!
왜? 아, 잘 좀 챙기지 좀. 빨리 와, 빨리.
알겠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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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